이번에 대장정팀에 합류하게 된 어, 오늘 온 앤드류입니다. 예, 제가 그럼 먼저 짧게 기도 제목을 나누기를 원합니다. 예, 첫 번째는 어제 Virginia에서 비전 나이트가 열렸습니다. 예, 그곳에서 우리가 청년들을 많이 만났는데 어, 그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세요. 어, 이- 지금 이 지부에는 어, 청년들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들은 어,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하고 또는 우리가 다 우리와 다 같이 이제 비전을 품고 다 같이 나가게 할 수 있도록 가- 다 같이 함께 기도해 주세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사역할 George Washington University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. 거기서 이제 유학생들이 많다는데 우리가 거기서 유학생들 만나고 그들이 진짜 그 비전을 심고 어, 그 열방으로 열방까지 끝까지 함께 가기를 같이 함께 기도해 주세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역시 이제 이번 대장정 통해서 어, 선교 부흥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기대합니다. 그들 어, 모든 청년들이 다 같이 일어나서 어, 열방까지 갈 것입니다. 아멘.
할렐루야.
자기소개 좀 잘, 잠깐 해주세요.
어, 저 소개요? 어, 저는 앤드류고요. 엘에이에서 온 이 세입니다. 네, 뉴저지에서 태어났고 어, 한국에서는 삼 년밖에 안 살았습니다. 근데 남들은 제가 이 세인 줄 모릅니다. 예, 제가 여기서 선포합니다. 저는 이 세입니다.